욥기 41장. 네가 낚시로 저 리워야단을 낚아 올릴 수 있느냐? 끈으로 그 혀를 묶을 수 있느냐? 네가 녀석의 코를 줄로 꿰 수 있겠으며 그 아가리를 갈고리에 꿰 수 있겠느냐? 녀석이 네게 살려달라고 빌 것 같으냐? 네게 부드러운 말씨로 속삭일 것 같으냐? 살려주기만 한다면 녀석이 너와 언약을 맺고 평생 너의 종으로 살 것 같으냐? 네가 애완용 새처럼 녀석을 데리고 놀 수 있을 것 같으냐? 녀석을 끈으로 묶어놓고 네 여종들의 놀이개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으냐? 어부들이 녀석을 잡아다가 값을 흥정하고 그것을 토막내어 상인들에게 팔 수 있겠느냐? 네가 녀석의 등살을 창살로 꿰뚫을 수 있겠으며 녀석의 머리를 작살로 찌를 수 있겠느냐? 네가 손바닥으로 녀석을 한번 만져만 보아도 다시는 그것에 손댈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녀석과 싸울 생각일랑은 싹 달아나게 될 것이다. 녀석을 쳐다보는 사람마다 기가 지려 가슴이 쿵 내려앉고 그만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고 말 것이다. 어느 누가 녀석을 감히 건드려 격동시킬 만큼 용맹할 수 있으랴. 그러할진대 하물며 누가 감히 나와 맞설 수 있단 말이냐. 어느 누가 내게 먼저 무엇을 주었다고 주장하면서 그것을 도로 갚으라고 대드느냐. 보아라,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을 전부 내 것이니라. 리워야단의 다리에 관한 이야기를 어찌 말하지 않고 지나칠 수 있으랴. 녀석의 그 무지막지한 힘과 거대하고 늠름한 체구에 관해 어찌 침묵할 수 있으랴. 누가 감히 녀석의 가죽을 벗길 수 있겠느냐. 누가 감히 갑옷 같은 두 겹 비늘 사이를 꿰뚫 수 있겠느냐. 누가 감히 녀석의 아가리를 벌릴 수 있겠느냐. 무시무시한 이빨들로 빙 둘러 돋아 있는 그 소름끼치는 아가리를 누군들 벌릴 수 있겠느냐. 녀석이 자랑하는 등에는 방패 같은 비늘들이 돌같이 단단하게 촘촘히 박혀 있고 그 하나하나의 비늘들이 빽빽하게 이어져 있어 심지어 바람조차 들어갈 틈새도 없다. 게다가 그 비늘들은 서로 단단하게 꽉 달라붙어 있어서 아무도 그것을 떼어 놓을 수가 없느니라. 녀석이 재채기를 한 번만 하면 섬광이 번쩍이고 그 눈초리는 새벽빛같이 빛난다. 녀석의 입에서는 횃불이 뿜어져 나오고 불꽃이 마구 튄다. 녀석의 콧구멍에서 펑펑 쏟아져 나오는 연기는 펄펄 끓는 가마솥 밑에서 갈대를 지필 때 타오르는 연기와도 같다. 씩씩거리는 녀석의 저 뜨거운 숨결은 가히 숯불을 피울 만하고 입에서는 활활 불꽃을 토해낸다. 또 녀석의 목덜미는 어찌나 옥센지 그것을 보는 사람마다 겁에 질려 놀라 자빠진다. 게다가 녀석의 살가죽은 겹겹으로 단단하게 붙어있어 조금도 움직이지 않으며 녀석의 심장은 바위처럼 강하고 담대하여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는데 그 강함이 마치 맷돌의 아랫짝과 같으니라. 녀석이 한번 떨치고 일어나면 아무리 힘센 용사라도 무서워 떨고 몸을 한번 뒤틀면 모두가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선다. 칼로 찔러도 끄떡없고 창이나 화살이나 작살도 아무 소용이 없다. 녀석에겐 무쇠도 지푸라기와 같고 놋은 썩은 나무 토막과 같다.
화살을 마구 쏘아대도 도망칠 생각조차 하지 않으며 물맷돌을 던져보아도 녀석에게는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 몽둥이도 지푸라기쯤으로 여기고 장을 던져도 코웃음만 칠 뿐이다. 녀석의 뱃가죽은 날카로운 질그릇 조각과 같아서 녀석이 지나가면 타작 기계처럼 진흙바닥에 선명한 자국을 남긴다. 깊은 물도 가마솥에 물 끓듯 부글부글 끓어오르게 하고 바다도 제 마음대로 휘저어 기름솥이 끓듯 부글부글 거품을 일으킨다. 또 녀석이 재빨리 돌진하면 지나간 자취마다 하얀 거품이 일어 번쩍번쩍 광채를 발하니 깊은 바다가 마치 하얗게 백발을 휘날리는 듯하다. 세상에 그 녀석이 그 무엇이 녀석과 비길 수 있으랴. 처음부터 녀석은 세상에 아무 두려울 것 없이 지음받았느니라. 그렇다. 이 괴물 같은 녀석은 아무리 거만한 동물이라도 우습게 얕잡아보고 모든 교만한 동물들 앞에서 왕노릇을 한다.